감사와 살아내야 할 감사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맥추감사절의 어떤 절기를 성경적 유래로 찾는다면 이스라엘의 3대 절기 가운데 하나인 맥추절에서 그 유래를 찾을 수 있을 겁니다. 맥추절은 처음 익은 곡식을 수확하며 하나님 앞에 감사했던 절기인데요. 이것은 이제 옛날 농경 문화와 그 시스템이 이제 일치하는 것이죠. 예전에 그 농경 문화는 1년에 크게 두 번을 추수를 했습니다. 가을 추수를 하면 그것으로 6개월 혹은 7개월 시간 정도를 보내고 그 후에 여름에 초입해서 보리를 추수하게 됩니다. 그러면 그 추수로 인하여 또 가을 추수까지 버텼던 것이 농경 문화의 시대였습니다. 그런데 오늘날은 농경 문화가 아니기 때문에 사실상 보리를 추수한다거나 심지어 가을 추수의 개념도 예전과는 많이 달라졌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분명한 건 이겁니다. 세상이 바뀌기는 했지만 여전히 달라지지 않은 것들이 있는데, 그것은 우리가 여전히 그것이 무엇이든 어떠한 내용이든 어떠한 모양이든 추수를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고, 또 그 수확을 통하여서 우리의 삶이 지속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신자로서 우리 삶에 여러 가지 수확, 여러 가지 추수를 하게 하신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일은 신자의 마땅한 도리가 아닐 수 없습니다. 그래서 내포사랑의 교회는 이 맥추감사주일을 단순히 구약의 절기로서의 개념이 아니라 한 해의 시간 속에서 반환점을 지나는 시기에 지난 6개월의 시간을 돌아보면서 우리에게 먹이시고 입히시고 또 그리고 우리를 이 땅에 존재케 하셨고 여전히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이끌어가고 계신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저는 맥추감사주일을 통하여 여러분과 감사에 대해서 두 가지 내용을 좀 나누려고 합니다. 먼저 우리가 하나 살펴보려고 하는 것은 우리가 넘어서야 할 감사가 있다는 거예요. 넘어서야 할 감사. 우리가 신자로 이 땅을 살면서 넘어서야 할 감사가 무엇인가? 저는 그것을 조건적인 감사와 상대적인 감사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조건적인 감사는 내가 원하는 것을 충족시켜주는 어떤 조건이 형성되었을 때 나오는 감사죠. 이것이 조건적인 감사예요. 또한 상대적인 감사는 다른 사람에게는 이런 이런 일들이 있었는데 나에겐 이런 이런 일들이 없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라고 하는 형태의 비교의 감사예요.
근데 여러분, 조건적인 감사의 맹점이 뭔지 아십니까? 내 삶에 어떤 감사의 조건이 만들어지지 아니하면 감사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 감사를 잃어버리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왜냐하면 인간은 많은 경우 한 번 만족한 것에 두 번 만족하는 것이 많이 없습니다. 그래서 조건적인 감사는 언제나 그보다 더 센 조건이 충족되어야만 나오게 되므로 그것을 우리가 진정한 감사라고 말할 수가 없죠. 상대적인 감사도 마찬가지예요. 감사를 다른 사람과 비교하면서 하게 되면 우리는 두 가지 자리에 빠지게 됩니다. 하나는 절대 교만에 빠지든지 또 하나는 절대 낙심에 빠지게 됩니다. 상대적인 감사는 나로 말미암아 남에게 비교하면서 감사를 하기 때문에 나는 너보다 나아라고 하는 심각한 교만의 자리에 빠진다거나, 반면에 언제나 다른 타자를 보면 나보다 더 가진 사람들이 많고 나보다 더 좋은 조건을 가진 사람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상대적 비하감에 빠지게 되는 경우들도 생긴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상대적인 감사도 진정한 감사가 되지 못합니다. 그래서 신자는 반드시 조건적인 감사와 상대적인 감사를 뛰어넘어야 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신앙 가운데 조건적인 감사와 상대적인 감사를 뛰어넘는 그런 신앙의 여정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그러면 신자로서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내야 할 감사가 무엇인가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살아내야 될 감사, 우리가 뛰어넘어야 될 감사가 있다면 또 하나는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내야 할 감사가 있습니다. 저는 그것을 존재로서의 감사 그리고 일상으로서의 감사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봉독한 말씀 골로새서 2장 7절을 보시면 사도 바울이 골로새 교회의 성도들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말씀 다시 한번 보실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바울 선생이 골로새 교회의 성도들에게 말하는 거예요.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아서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무엇을 넘치게 하라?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왜 사도 바울이 골로새 교회의 성도들에게 감사함을 넘치게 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라고 권면하고 있는가? 그 이유를 우리는 그 앞구절인 골로새서 2장 6절에서 확인하게 됩니다. 골로새서 2장 6절 한번 보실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되.
사도 바울이 골로새 교회 성도들에게 감사함을 넘치게 해야 할 이유, 살면서 감사함을 넘치게 해야 할 이유에 대해서 뭐라고 말하고 있어요? 예, 너희가 삶의 어떤 풍요와 번영의 복을 받았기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지 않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골로새 교회 성도들에게 삶의 감사의 마음이 넘치게 해야 될 이유에 대해서 예수님이 너희에게 어떤 이적과 기적을 동원하셔서 승리의 영광을 주셨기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지 않다는 것이죠. 바울은 너희들이 삶에 감사함을 넘치게 해야 될 이유에 대해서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기 때문이다. 너희가 다른 그 어떤 것 이전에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 나의 주인으로 받았기 때문에 너희 안에 감사함이 넘쳐야 된다라고 바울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이것이 신자의 존재성이라고 믿습니다. 신자는 신자가 되어 무엇을 받고 무엇을 누렸는가 하는 것보다도 신자가 되었다는 그 자체, 즉 신자의 신자됨을 인하여 감사함이 넘쳐야 하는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되어 주셨고 예수님이 나의 구주가 되어 주셨다는 그 사건 하나만으로도 우리 안에 감사함을 넘치게 하는 삶, 감사함이 풍성하게 흘러 넘쳐 나오는 삶, 그 삶이 신자의 존재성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것에 대해서 성경이 아주 직설적으로 명확하게 말씀하고 있는 말씀이 하박국 3장이에요. 하박국 3장 17절과 18절 말씀을 한번 보실까요? 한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아멘.
여러분, 저는 이 하박국 3장 17절 이하의 말씀이 너무너무 좋아요. 그래서 저는 제 안에 감사가 사라질 때, 낙심이 밀려올 때, 어떤 조건적인, 상대적인 그런 어떤 그 마음들, 불평들이 올라올 때마다 이 하박국 3장 17절의 말씀을 펴요. 그러면 이 말씀을 읽을 때 하나님께서 제 안에 참 많은 것들을 말씀하시고 읽을 때마다 큰 감격이 밀려옵니다. 왜냐하면 이 말씀이 신자가 이 땅에서 살아내야 할 가장 고귀한 자리고 가장 존귀한 내용이기 때문입니다. 이 하박국 3장 17절과 18절 말씀을 우리가 다른 번역본인 공동번역 성경으로 보면 이 얼마나 번역을 참 실감나게 했는지 몰라요. 피부에 정말 와닿습니다. 우리 한번 보실까요? 하박국 3장 17절과 18절 말씀을 공동번역 성경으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비록 무화과는 아니 열리고 포도는 달리지 않고 올리브 농사는 망하고 박곡식은 나지 않아도 비록 우리 있던 양떼는 간데 없고 목장에는 소떼가 보이지 않아도 나는 야훼 안에서 환성을 올리렵니다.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 안에서 기뻐 뛰렵니다. 아멘. 이게 신자의 존재성이에요. 신자는 살면서 사업이 조금 안 돼도, 내가 기대했던 일들이 이루어지지 않아도, 자녀가 좋은 대학에 들어가지 못해도, 살면서 고난이 좀 찾아와도, 살면서 아픔이 좀 찾아와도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 그거 하나만 가지고 또 즐거움의 환호성을 올릴 수 있고 기뻐 뛸 수 있는 자들이어야 한다는 거예요. 이것이 저와 여러분의 존재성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어떤 감사를 드려야 하느냐? 우리의 존재성 그 자체, 나의 나됨 그 자체가 감사가 되게 하셔야 합니다. 더 나아가 신자는 일상의 감사를 사셔야 돼요. 예전에 읽었던 글 가운데 아주 재미있으면서도 좀 마음에 깊게 담겨진 내용이 하나 있어요.
한 미국인 사업가가 멕시코의 작은 바닷가 마을로 휴가를 갔답니다. 그곳에서 작은 배로 바다에 나가서 물고기를 잡고 돌아오는 어부를 보고는 그 미국인 사업가가 그에게 말을 겁니다. 아저씨, 이 물고기들을 잡는데 시간이 얼마나 걸리셨나요? 그랬더니 어부가 말합니다. 많이 안 걸렸습니다. 사업가가 말합니다. 그럼 더 많이 잡을 수도 있었겠군요. 더 많이 잡으면 돈도 더 많이 벌 수 있지 않나요? 어부가 말합니다. 아니요, 괜찮습니다. 저는 가족들 먹을 정도랑 친구들 나눠줄 정도만 있으면 되는걸요. 사업가가 말합니다. 그럼 남는 시간엔 뭐 하시나요? 어부가 말합니다. 남는 시간엔 낮잠도 좀 자고 아이들과도 좀 놀고 아내와도 대화하고 그러다가 저녁이 되면 좋은 친구들을 만나서 식사도 같이 하고 와인도 한잔하고 기타도 치고 노래도 부르며 그렇게 보내지요. 이 말을 듣고 미국인 사업가가 웃으면서 말했습니다. 아저씨, 아저씨가 저를 모르시겠지만 저는 미국의 하버드 대학교 출신입니다. 저는 경영학 석사인 MBA 학위를 가지고 있지요. 제가 아저씨를 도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 아저씨가 잡은 물고기를 소비자에게 직접 팔고 나중에 통조림 공장을 열게 해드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결국 아저씨는 생산에서 가공, 유통까지 이르는 모든 과정을 손에 넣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멕시코 전 지역은 물론 전 세계로 수출도 할 수 있을 겁니다. 이 말을 듣고 어부가 묻습니다. 아, 그래요? 그러면 그렇게 되는데 얼마나 시간이 걸릴까요? 사업가가 말합니다. 예, 한 10년? 길면 한 20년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어부가 말합니다. 그래요? 그러면 그 다음에는 어떻게 되나요? 그러자 미국인 사업가가 자신감 넘치는 표정으로 답했습니다. 예, 이것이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아저씨는 주식을 상장할 수 있을 것이고 그 주식을 팔아 엄청난 부자가 되는 거죠. 수백만 달러를 손에 거머쥘 수 있을 겁니다.
그 말을 듣고 어부가 말합니다. 수백만 달러요? 그러면 그 수백만 달러를 갖게 되면 그 다음에는 뭘 하면 됩니까? 사업가가 말합니다. 그 다음에는 은퇴해서 작은 바닷가 근처에 집을 지은 다음 낮잠 좀 자고 아이들과 아내와 여유 있는 시간을 보내고 저녁에는 좋은 친구들을 만나서 식사하고 와인도 하고 기타 치고 노래도 부르면서 행복한 삶을 사는 거죠. 여러분, 이 말을 듣고 그 어부가 뭐라고 말했겠습니까? 여보시오, 내가 지금 그렇게 살고 있지 않소? 여러분, 이 이야기는 삶에 아무것도 도전하지 말고 또 뭐 그냥 대충대충 살라는 말을 하는 게 아니에요. 지금 이 이야기의 핵심은요, 지금의 중요성을 설명하는 겁니다. 지금의 중요성. 제가 최근에 아르메니아와 조지아 순례를 다녀온 후에 몸이 이게 좋지 않았어요. 그랬더니 주변에서 하는 말이, 그러게 여행은 젊었을 때 가는 거래요. 제가 나이를 <laughs> 먹은 사람이 아닌데도 비실비실 되니까 그러게 여행은 젊었을 때 가는 거래요. 근데 여러분, 안타깝게도요, 젊었을 때는 여행을 다닐 만한 여건이 되지 않아요. 어느 누가 젊었을 때 마음대로 여행 다니며 마음대로 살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어요? 그런데 또 나이 좀 들잖아요. 이제 여행 다닐 만한 환경이 됐는데 이제는 몸이 뒤따라주지 않는 거. 여러분, 이게 인간 삶의 현실입니다. 덴마크 사람들에게 언제가 가장 행복했나요? 라고 질문을 하면 대부분의 덴마크 사람들이 이렇게 대답을 한대요. 오늘 아침이 제일 행복했어요. 혹은 어제 저녁이 제일 행복했어요. 라고 말한답니다. 여러분, 왜 그들이 그렇게 말하냐면요, 덴마크 사람들에게 행복은 사건의 개념이 아니라 시간의 개념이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행복을 어떤 과거적 사건의 의미를 두고 있다면 덴마크 사람들에게 행복은 지금 살고 있는 이 현실을 가장 행복하다고 여기고 또한 가장 행복하게 만들어 가야 한다라고 생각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것을 사도 바울은요 또 이렇게도 이야기를 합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18절 말씀을 한번 보실까요? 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을 표준 새번역 성경은 이렇게 번역을 해요. 모든 일에 감사하십시오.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여러분에게 바라시는 하나님의 뜻입니다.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은 내일 감사가 아니에요. 지금이에요. 지금. 오늘의 일상이 감사가 되게 하는 것, 그것이 신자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윌리엄 로우라고 하는 목사님이 계셔요. 이분이 아까 우리가 보았던 하박국 3장 17절 이하의 말씀을 주해하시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한번 보실까요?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최고의 승자는 자선을 많이 베푼 사람이 아니다. 최고의 승자는 금식을 오랫동안 한 사람도 아니다. 최고의 승자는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범사에 감사하며 살았던 사람이 바로 최고의 승자다. 아멘. 오늘 맥추감사주일을 맞이해서 조건적이고 상대적인 감사를 넘어서서 신자의 신자됨 그 자체로 감사하고 그 감사로 인하여 우리의 일상이 계속해서 감사로 이어지는, 그래서 감사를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의 신앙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맥추감사주일을 맞이해서 우리가 감사를 상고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조건적이고 상대적인 감사를 뛰어넘어 존재로서의 감사, 그리고 일상으로서의 감사가 우리 안에 있게 하셔서 아버지, 우리에게 주어진 이 시간이 주 안에서 오늘 행복한 시간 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우리로 감사하며 살았던 모든 시간들을 통하여 우리가 최고의 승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